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월하빙인입니다. 월하빙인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달, 월, 아래 하, 얼음 빙, 사람 인입니다. 혼인을 중매해 주는 사람, 중매쟁이를 뜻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은 속유기록, 또 진서 예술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속유기록은 중국 당나라 때 이복언이 지은 괴담집으로 기존의 유기록의 뒤를 이은 속편 그런 형식입니다. 기이한 사건과 귀신 이야기로 갑자기 나타나는 요귀, 죽은 사람의 혼령, 밤에 들리는 괴음 등 전형적인 괴담들이 실려 있습니다. 여자 귀신과 사랑에 빠진 선비를 비롯하여 전체적으로 무섭다기보다는 기이하고 신비로운 야담 느낌이 아주 강한 그런 책입니다. 옛날 그 춘추시대 주나라에 남녀의 결혼을 주관하는 매씨라는 관직이 있었습니다. 아이가 태어나 3개월이 지나면 그 아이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써서 매씨에게 제출하게 되어 있었습니다. 중매는 대개 노파가 하였으므로 매씨와 노파가 합쳐져 매파라는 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위고라는 총각이 있었습니다. 한 번은 송성에 가게 되었습니다. 방금 노파라는 말이 나왔죠. 이 노파는 늙은이 노의 할머니 파자입니다. 늙은 할머니라는 뜻입니다. 그런데 노파심이라는 말이 더 많이 나옵니다. 노파심은 남의 말을 걱정하고 염려한다는 뜻인데 그 한자를 늙은 할머니로만 해석해서 그렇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 노파는 제자들을 잘 안내하고 조언을 하는 스승의 아내라는 뜻도 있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위고라는 청년이 그 송성에 갔을 때 달빛이 비치는 얼음판 위에 웬 노인, 월하빙인입니다. 웬 노인이 땅에 주저앉아 무슨 책인지 뒤적거리고 있었습니다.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? 지금 세상 사람들의 혼사에 관하여 살펴보고 있지. 저 자루 속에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?
여기엔 빨간 끈이 있는데 부부를 맺어주는 끈이라네. 이 끈으로 한번 매어 놓으면 아무리 멀리 떨어졌다거나 원수지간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맺어진다네. 유고는 신기해하면서 그러면 제 색시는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습니다. 이 송성에 있지. 저 북쪽에서 채소를 팔고 있는 진이라는 노파가 안고 있는 갓난애라네. 세월이 흘러 14년 후 유고는 상주의 관리가 되어 그 고을 태수의 수양딸과 결혼하였습니다. 그런데 그 규수는 노인이 말한 송성에서 채소를 팔며 노파가 안고 있었던 그 갓난아이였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혼인을 중매해 주는 사람, 중매쟁이 월하빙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